안녕하십니까, 투자꾼입니다. 육십육 번 영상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우한폐렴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구정 연휴 마지막 날에 다음 주에 장이 열리면은, 어, 영혼을 끌어서 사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결과 지금 이 주가 지났는데 그 결과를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어, 저는 여러 가지 종목을 매매를 했고, 어, 주로 이제 많이 떨어진 것들하고, 어, 폐렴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데 떨어진 것들, 이런 것들을 매매를 했는데, 어, 수익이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여기서 뭐 제가 뭐 언급하지도 않았던 종목들 가지고 자랑을 할 생각은 없고요. 네, 제 포트폴리오에서 밝혔던 부분들, 제가 이미 그 소개드렸던 종목들 가장 큰 세 가지가 있죠. 어, 반도체, 조선, 유통, 이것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반도체는 삼성전자 우, 어, 꽤 괜찮은 수익을 봤고요. 조선은 현대중공업, 이것도 아주 괜찮았죠. 유통은 신세계 이마트, 이거는 뭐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익을 났습니다. 이제 제가 영끌이라고 말하는 부분은 이제 레버리지죠. 한마디로 신용 매매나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했던 부분들, 그러니까 이자를 내면서까지 주식을 산 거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 정도 수익선에서 정리를 하고, 이 종목들이 현금으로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들만 들고 가면 되겠다. 이제 레버리지는 이제 좀 줄이고 돈을 빌려서 하는 것들은 정리를 어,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이번 주가 이제 선옵 만기일도 있고 약간 변동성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잠깐 떨어지더라도 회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하고, 일단 제 논리를, 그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논리를 여러 방송에서 말하더라고요. 뭐 사람 생각이 다 비슷한 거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폐렴이란 거는 사망원인 삼 위다. 사람이 죽을 때 폐렴으로 많이 죽는다. 어, 그 이유가 이미 고령화 시대고 사람들이 다 이미 몸이 약해졌기 때문에 죽는 거다. 폐렴이 아주 치사율이 높아서 죽는 게 아니다. 이 설명을 드렸고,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이삼백 명은 매일 죽는다. 원래 인구수가 그렇게 많고 사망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친구들한테 설명을 한 게, 하루에 이삼백 명 죽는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폐렴은 사망 원인이 삼 위이기 때문에 백 명 정도는 항상 폐렴으로 죽-, 죽는다. 원래. 단지 지금 우한 폐렴이 유행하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서, 어, 폐렴, 우한 폐렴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백 명을 훨씬 넘게 된다면, 예를 들어 뭐 이백 명이 된다면 그때는 이 우한 폐렴을 심각하게 바라봐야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친구들한테는. 그런데 이제 이 오늘자 뉴스에, 어, 하루에 구십 명, 하루에 구십 명이 사망했다라고 말하죠. 거의 백 명까지 지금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백 명까지 도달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계속 증가한다면 정말 심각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레버리지 있는 부분은 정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지금 우한이란 곳의 공기 상황입니다. 지금 공기가 빨갛지가 않죠. 이 제가 제일 처음 우한을 검색했을 때는 여기가 아주 빨갰거든요. 공기가 아주 안 좋았어요. 이게, 어, 우한 폐렴이 유행하지 않아도, 바이러스가 유행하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기관지가 안 좋고 폐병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 사람들은 뭐 바이러스 없어도 폐렴으로 죽겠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아주 여기가 공기가 뭐 깨끗하지는 않지만, 어, 아주 빨갛지도 않습니다. 그 말은 이곳에 공장들이 많이 서 있다는 거죠. 이제 이 사태가 이제 길어진다면, 어, 다음 실적이 안 좋을 수도 있겠다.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 뭐 부품을 못 구해서, 어, 작업을 중지했다고도 하는데, 이 추이를 좀 이제 지켜보는 게, 관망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 마냥 계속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레버리지 큰 부분들은 수익 실현을 하고 이제 지켜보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그 제 의견과 포지션을 말하는 게 뭐 의미도 없고 보는 사람도 없고 뭐 제가 유튜브로 수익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런데 저처럼 확실하게 자기 포지션을 말하지 않고, 어, 그렇게 이 주 전에 폭락하는 상황에서도 주식을 사지 못하고, 어, 떨어지면은 매수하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채널에 왜 그렇게 구독자가 바글바글한지 어, 그냥 재미로 영상을 보시는 건가요? 어, 좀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봄 날씨가 되면 과연 그때 지금의 폭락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결론이 나겠죠. 그때까지 감기가 유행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